첫 번째, 절대 주변인의 요구를 한 번에 들어주지 마라. 사람들이 당신을 의지하게 하되 그들의 요구를 일거에 다 들어주면 안 된다. 오아시스는 목을 축이고 나면 필요가 없어지는 것이고 과즙을 쥐어짜낸 오렌지는 버려지기 십상이다. 믿고 의지하는 마음이 없는 사람들은 더 이상 당신을 존경하거나 존중하지 않는다. 당신을 계속 믿고 따르게 하기 위해서는 절대 요구를 한 번에 들어주지 마라. 그들의 요구사항을 조금씩 들어주어라. 두 번째, 말은 짧게 할수록 좋다. 좋은 말은 짧게 하면 더욱 좋아지고 나쁜 말도 짧게 하면 그보다 더 나빠지지는 않는다. 와인 한 잔의 값이 물 한 동이보다 비싼 것이 이것이다. 세 번째, 화를 내야 할 때 내지 않는 사람은 바보 얼간이다. 사람 좋다는 말은 칭찬이 아니라 얼간이 취급하는 소리라는 것을 알라. 이런 사람은 까마귀에게 온통 쪼여 너덜너덜해져도 그저 우두커니 서 있는 허수아비와 다를 바가 없다. 네 번째, 잃을 게 없는 사람과 절대 다투지 마라. 명예도 신용도 재산도 양심도 수치심도 없는 사람은 세상에 무서울 것이 없다. 이런 사람과는 싸워 이기기 어렵고 이긴다 해도 얻을 것이 거의 없다. 처세를 잘하는 것은 절대 얕지 않다. 다섯 번째, 가장 안전한 생존법은 못 본 척, 못 들은 척하는 것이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수많은 사람과 만난다. 하지만 그 모두와 잘 지낼 수 있는 것은 아니다. 때로는 서로에게 상처만 주는 사람도 있고 생각만 해도 불쾌하기 짝이 없는 관계를 맺기도 한다. 심지어 스치기만 했는데도 생각지도 못한 위험으로 나를 끌어들이는 이와 만나기도 한다. 이렇게 나에게 해를 주는 이들과는 애초에 관계를 맺지 않는 것이 현명한 사람의 태도이다. 사람을 사귀는 일을 항해로 비유하자면 예상치 못한 암초에 걸려 난파될 위기가 있는 위험천만한 여정이라고 할 수 있다. 고대 그리스의 전설적인 시인 호메로스는 서사시 오디세이아에서 연자 오디세우스의 입을 빌려 이런 말을 남겼다. 위험에서 멀어져라. 언제나 가장 안전한 생존법은 못 본 척 못 들은 척하는 것이다. 여섯 번째, 적당한 거리를 둔 관계가 더 오래간다. 너무 친밀한 교제는 피하라. 남들을 너무 친밀하게 대하지 말고 그들도 당신을 그렇게 대하지 않게 하라. 너무 친밀해지면 완벽함에서 나타나는 우월함도 빛이 바래고 존경도 얻지 못한다. 별들은 우리와 멀리 있어서 그 화려한 광채를 유지한다. 신적인 것은 존중을 얻지만 인간적인 것은 경멸을 낳는다. 사람 사이에서는 더 많이 보여줄수록 가진 것이 적어진다. 다른 사람과 이야기하다 보면 조용히 숨겨져 있던 결점이 드러날 수 있기 때문이다. 따라서 그 누구와도 너무 친밀하게 지내는 건 좋지 않다. 윗사람과 친밀하면 위험하고 아랫사람과 친밀하면 조심성이 없어진다. 천박한 사람들과 친밀한 것도 안 좋다. 그들은 어리석어서 무례하게 굴기 때문이다. 또 그들은 호의를 얻으면 상대방의 당연한 의무라고 착각한다. 이렇게 과도한 친밀함은 천박함과 맞닿아 있다. 사태를 관망할 줄도 알아야 한다. 우리는 삶을 살아가는 과정에서 열정의 소용돌이에 휩싸일 때가 있다. 그럴 때는 물이 얕고 안전한 항구로 돌아가는 것이 현명하다. 때로는 약이 상태를 더욱 악화시키기도 한다. 그렇기에 때로는 물리적으로, 때로는 도덕적으로 그것을 방치하는 자세도 필요하다.
의사에겐 처방의 학문만큼이나 아무 처방의 학문도 필요하며 때로는 약을 사용하지 않는 것이 기술이기도 하다. 거대한 소용돌이 한가운데서 평온을 유지한다는 것을 손을 놓고 누워버린다는 것이다. 적절한 때에 양보하는 것은 훗날의 승리를 보장한다. 샘물은 약간만 휘저어도 흐려진다. 이럴 때 샘물은 아무것도 하지 않고 내버려 둬야 맑아진다. 그러면 저절로 안정을 찾게 될 것이다. 일곱 번째, 의도를 함부로 드러내지 마라. 자신의 의도를 뻔히 드러내지 마라. 그보다는 남의 말을 경청하는 데 집중하라. 입을 다물고 있으면 사람들이 당신에 대해 얻을 수 있는 정보가 제한된다. 그들은 당신이 자신들의 기대에 어울리는 사람인지 알아보려 떠보다가 제풀에 지쳐 속내를 털어놓기 마련이다. 언제나 신비스러운 태도를 유지하라. 그러면 사람들이 당신에게 끌려들 것이다. 어쩔 수 없이 자신을 드러내야 할 때도 결코 전부를 드러낼 필요는 없다. 들려주어도 괜찮은 말이 있고 감추는 것이 나은 이야기도 있다. 어떻게 해야 할지 판단이 서지 않을 때는 먼저 주의 깊게 다른 사람들을 지켜보면서 때를 기다려라. 사람들을 관찰하며 한 번 더 생각하면 공개해도 좋을지 비밀로 해야 할지가 분명해지기 마련이다. 일단 의도를 드러내고 나면 입장을 바꾸기가 어렵고 비판에도 무방비하게 노출되는 것이다. 미리 공개한 계획의 결과가 좋지 않으면 당신은 두 배로 어려움을 겪게 될 것임을 잊지 마라. 여덟 번째, 속마음을 쉽게 드러내지 마라. 사람들은 상대가 겉으로 드러내는 감정을 통해 그의 생각을 유추한다. 따라서 속마음을 드러내지 않는 것처럼 실질적인 지혜는 없다. 자신의 패를 보여주고 카드 게임을 하는 사람은 얼마 지나지 않아 가진 돈을 모두 잃게 된다. 말과 행동을 아껴서 사람들의 호기심을 물리쳐야 한다. 사람들이 집요하게 당신의 생각을 알아보려고 할 때에는 먹물을 내뿜은 오징어처럼 당신의 생각을 감추어라. 당신이 어떤 성향을 가졌는지 다른 사람들이 알지 못하게 하고 예측하지 못하게 하라. 당신의 성향을 파악하면 사람들은 그것을 깔아뭉개거나 아첨하는 식으로 악용할 수 있기 때문이다. 아홉 번째, 지금까지 한 번도 당신의 의견에 이견을 제기한 적이 없는 사람을 믿지 마라. 이런 사람은 자기 신변의 안전만을 중시할 뿐 다른 이들은 안중에도 없는 사람이다. 위험을 감수하면서까지 충원을 아끼지 않는 이야말로 진실한 친구다. 열 번째, 모든 이에게 동일한 방식으로 자신의 지성을 내보여서는 안 된다. 그리고 필요한 것 이상으로 힘을 들여서도 안 된다. 지식이나 행위뿐만 아니라 그 무엇도 낭비되어서는 안 된다. 신중한 매 사냥꾼은 사냥에 필요한 수 이상이 매를 하늘로 띄우지 않는다. 늘 가진 전부를 보여주어서는 안 된다. 그렇지 않으면 아무도 미래에 당신을 경탄하지 않을 것이다. 언제나 무언가 새로운 것을 지니고 있는 사람만이 빛을 발한다. 왜냐하면 우리는 날마다 무언가를 조금씩 더 발견해내고 그로 인해 그의 위대한 능력의 한계가 결코 드러나지 않을 때에만 기대감을 잃지 않기 때문이다. 11번째, 섣불리 덤벼드는 것만큼 어리석은 일은 없다. 생각한다라는 행위를 게을리해서는 안 된다. 그다지 중요하지 않은 일은 물론이고 중요한 일에 대해서는 몇 번이고 반복해서 숙고해야 한다. 어떤 일의 본질을 파악하지 못한 채 섣불리 덤벼들어서 후회하는 것만큼 어리석은 일은 없다. 또 눈앞에 있는 것을 단순히 정면에서 바라보고 수박 겉핥기로 판단해서 안심해버리지는 않는가. 그런 안일한 자세 단순한 생각은 개선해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사물의 본질을 파악할 수 없다. 말의 이면에 감춰진 본심을 읽어낼 수도 없다. 만사를 저울에 달아서 숙고하고 상상력을 발휘해서 모든 상황을 상정하고 반복해서 검토해 보아야 한다. 그런 애매모호함을 남기지 않는 철저한 자세가 큰 성과로 이어지는 것이다.